그래서 아까 길이 수축 설명하다가 핸드폰이 소리를 내길래 잠깐 멈췄는데 다시 충전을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길이 수축을 다시 설명을 드리면, 그러니까 길이 수축은 시간 지연과 세트예요. 아까 설명했던 이 우주선이 그대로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근데 이번에는 이 우주선이 지구부터 이렇게 지구부터 우리나라, 미국 이렇게 지구부터 이제 어디로 갈까요? 화성, 화성으로 이 거리를, 뭐 거리는 이제 거리, 이 거리를 이동하려 해요. 그리고 이 안에는 아까처럼 BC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. 이 우주선이 그대로 지구부터 화성까지 가는데, 그리고 바깥에는 이거를 그대로 관찰하고 있는 관찰자가 있습니다. 이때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사람에게 만약에 이 사람에게 시간이 세모라고 치면 이 사람에게는 시간이 지연돼서 뭐 대충 이 세모 시간이라고 쳐요. 근데 그러면 뭔가 이상하죠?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 사람이 이 거리 볼 때 설명드렸던 거 기억하시죠? 상대성 원리. 어떠한 곳에서든 물리법칙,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. 이거는 어느 곳에서든 동일하게 적용된다. 근데 시간이 다른데? 말이 안 되지. 거리? 그럼 같은 거리를 얘는 더 긴 시간으로 이동하고 얘는 더 짧은 시간으로 이동하는데, 작은 시간으로 이동하는데, 얘가 지구에서 화성까지 가는 그게 똑같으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얘가 봤을 때는 이 지구랑 화성이 자기 쪽으로 우주선 속력만큼 이동하고 있다고 보이겠죠, 얘는. 얘는 이거 두 개는 가만히 있고 우주선 이동한다고 보일 테고. 근데 그렇게 해도 얘가 봤을 때도 이 우주 공간 자체가 이쪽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는데 이 거리를 이 시간 만에 이동한다? 그러니까 이 속도랑 이 속도는 같은데, 그러면 이제 그 상대성 원리, 거리 속력 시간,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. 이거에 어긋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다리가 이렇게 딱 들어맞기 위해서는 뭐가 바뀌어야 되냐면 얘가 짧은 시간을 간 만큼 같은 속도로 이동했기 때문에 이 거리가 짧아져야 되는 거예요. 얘가 봤을 때는 같은 공간에 있는 게 고유 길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얘는 우주선 안이랑 우주선 밖이니까 같은 공간이 아니고 얘는 둘 다 우주 공간 내니까 같은 공간이라고 본다면 얘가 보는 이 거리가 고유 길이고 이 거리를 고유 길이를 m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물리 법칙은 동일하게 성립되기 때문에 m은 속력, 이 우주선 속력과 얘가 봤을 때는 우주선 속력이 있고 얘가 봤을 때는 우주 공간, 지구와 화성이 자기 쪽으로 이동하는 속력, 이 속력을 그냥 속력이라고 할게요. 속력 곱하기 2세모 시간. 밖에 있을 때 봤을 때 이게 성립될 거고 이 사람이 봤을 때는 시간이 세모죠. 그리고 속력은 동일하죠. 얘가 봤을 때나 얘가 봤을 때 이게 없겠고 이렇게나. 그러면 뭐가 돼야 됩니까? 2배, 2배, 1배, 2, 1배, 2배, 1배, 2배. 네모가 돼야 된다. 그래서 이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이 본 게 고유 길이라고 말씀드렸죠. 빠른 속도로 이동하고 있는 관찰자가 본 길이는 시간 지연 이 원리에 의해서 딱 들어맞기 위해서 길이가 수축된다. 이게 길이, 시간 지연과 길이 수축의 세트를 이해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것도 시간 지연에서 아까 관찰자의 속도가, 얘가 봤을 때 관찰자의 속도가 빠를수록 시간 지연이 크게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길이 수축은 시간 지연과 세트니까 마찬가지로 이게 고유 길이, 얘가 봤을 때 고유 길이에서 관찰자가 빠르게 이동할수록 길이 수축이 더 심하게 일어나요. 왜냐면 시간 지연이 크게 일어나니까 마찬가지로 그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를 맞추기 위해서 길이도 더욱더 짧아지게 되는 거. 이게 이제 시간 지연과 길이 수축의 관계입니다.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들은 다 잘 넘어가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 어떤 좋은 문제가 있을까? 한번 생각을 한번 제가 문제를 골라서 올게요.